로마서 9장 19절부터 29절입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누구는 구원하시고 누구는 구원하지 않는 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근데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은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단순히 윤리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중요한 덕목으로 삼고 있잖아요. 그런 인간의 덕목으로서의 겸손만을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교만한가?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 사람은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왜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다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는 사람은 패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라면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 또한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때 오늘 우리가 비로소 우리의 삶의 믿음의 반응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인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가 누구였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는가에 관하여 세 가지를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데, 첫째, 오늘 우리는 진노의 그릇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노의 그릇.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 안에 담겨 있는 건 본래 진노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안에 좋은 것이 하나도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늘 본래 우리의 인생입니다. 오직 진노 외에는 우리의 인생 안에 담겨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진노의 그릇에 하나님의 긍휼이 부어져서 우리가 의의 그릇, 생명의 그릇이 된 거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내가 진노의 그릇이었다가 하나님의 긍휼이 부어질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진노밖에 없어요. 거기에 어떤 선도 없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가능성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노라고 하는 것은 철저한 사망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티끌만큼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진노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진노를 부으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털끝만큼도 가능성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떤 선함이 하나도 없죠. 가능성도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긍휼을 부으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지, 내가 뭘 좀 가능성이 있어서, 내가 좀 뭘 잘해서 하나님이 내게 그것을 보시고 야, 그래도 이게 보니까 좀 싸게 보인다. 그래서 그분이 내 인생 안에 진노를 비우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의와 생명을 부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야, 주권. 오직 그분이 그냥 그분의 결정으로, 그분의 선택으로 진노의 그릇이었던 내가 생명의 그릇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두 번째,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 호세아서를 인용해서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데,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 그러니까 사람 중에 뭐 정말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는, 좋아할 수 없는 사람은 없죠. 사람 중에. 그렇잖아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 그래도 나는 싫어해도 누군가는 저 사람을 좋아하는, 나를 좋아해주는 누군가는 세상에 한 명쯤은 있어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한 명쯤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그런 존재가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사랑은 둘째치고 하나님이 관심을 가질 만한 존재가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적용되면 내 안에 하나님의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눈길을 주실 만한 것이 내 인생 안에, 내 존재 안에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는 거죠. 철저하게 부패해서 하나님이 얼굴을 찡그리고 하나님께서 고개를 돌리시고 하나님께서 내게서 떠나 가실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의 존재, 우리의 존재. 그런데 내가 어떤 존재로 변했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존재가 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내 안에 그런 요소가 하나도 없거든요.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 주위에 있는 어떤 사람 가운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철저하게 부패한 그런 사람을 여러분은 좋아하실 수 있나요? 우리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호감을 갖고 있는 거라 하더라도 호감을 가질 만한 그 어떤 요소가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그래야 오늘 우리는 그 사람을 바라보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또 그 사람 말을 하더라도 그렇게 말을 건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가 호감을 가질 만한 요소가 하나도 없는 사람, 하나도 없는 사람. 우리는 그 사람하고 가까이 하지를 않습니다. 이게 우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이렇게 살려두셨다라는 것만으로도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나를. 우리는 폐기 처분 당해야 마땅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폐기 처분하지 않고 둔 거예요. 우리가 집안에 이렇게 대청소 하게 되면 갖다 버릴 물건들이 먼저 나오잖아요. 갖다 버릴 물건. 그래서 갖다 버릴 물건들을 다 끄집어 내놓고 이제 결정을 하잖아요. 얘 갖다 버릴까? 아니면 더 둘까? 그죠? 근데 오랫동안 수년간 꺼내지 않았던 물건, 그러니까 이제 갖다 버려야 될 물건은 맞는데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래도 한 번쯤은 쓸 때가 있겠지. 네? 그런 거는 이제 갖다 버리지 않잖아요. 다시 이제 또 보관하지 않습니까? 저 깊은 곳에. 그러니까 전혀 쓸모가 없는 것들은 뭐 있어봐야 뭐 공간만 차지하고 그런 것들은 우리 폐기 처분하잖아요. 그거는 뭐 고장나고 부서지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대부분. 그죠? 한 번이라도 쓸모가 있는 것들은 어쨌든 쓸모가 남아있는 것들인데, 우리 갖다 버리는 건 고장나거나 부서졌거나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무리 이렇게 봐도 언젠가 한 번은 쓸모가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게 요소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 존재였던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소중한. 어디 그냥 저쪽 구석에 언제 한번 쓸모가 있겠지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폐기 처분되지 않고 유보돼서, 응? 이렇게 보관되고 되고 있는 존재가 아니고 귀한 존재, 귀한 존재가. 그게 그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내가 쓸모가 있느냐? 아니요. 그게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하나님의 긍휼. 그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주권. 그 하나님의 주권, 그 하나님이 내게 긍휼을 부어주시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네. 세 번째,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같은 존재였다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존재였다는 겁니다. 29절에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라. 네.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예요. 소돔과 고모라. 거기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야만 되는, 그리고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꼭 심판하셔야겠어요. 하나님 꼭 하셔야겠어요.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한테 구하고, 그래 네가 그렇게 그렇게 원하니까 내가 한번 생각 좀 해볼게. 뭐 의인이 좀 있으면 좀 내가 생각 좀 해볼게. 이렇게. 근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거를 심판 안 하실 수가 없는, 그게 우리 자신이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화나게 하는 진노의 그릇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마땅히 멸망받아야 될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한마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우리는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야, 너 지옥 가. 예.
당장 오늘 우리의 이 땅에서의 인생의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옥의 영역으로 보내버렸어요. 거기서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가요. 그래도 우리는 한마디 하나님한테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는. 죽어서 지옥 가는 뭐 그게 아니에요. 그건 뭐 아직 우리가 이 감각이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내 삶 가운데 우리는 이런저런 불만들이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나는 뭐 요거밖에 안 돼요? 뭐 이렇게 우리가 그런 불만들을 다 여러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막 100% 하나님만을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사실은 그런 것들은 억지로 끄집어내는 것들이고, 솔직히 우리 안에 아주 자연스러운 건 하나님을 향한 서운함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좀 불평들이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정말 소돔과 고모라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됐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전이 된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었냐? 그게 하나님의 긍휼이라니까요. 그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내가 뭐 하나 뭐 잘난 게 있어가지고 아니면 어떤 가능성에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생명의 그릇으로, 생명을 이렇게 담는 그릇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이 이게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막 기뻐하시고 나를 보고 이렇게 노래하실 만한 그런 사랑스러운 그런 존재가 되고, 하나님이 나를 처소로 삼으신 거예요. 처소로. 내가 누구 집에 들어간다. 그럼 들어간다. 여러분, 들어가기 싫은 집이 있고요. 들어가도 불편한 집이 있고요. 들어가면 들어가고 싶은 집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인생에 들어오고 싶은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여러분 이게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결정하신 거예요. 이유는 없어요. 우리가 이유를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의 대답은 이거예요. 그냥 내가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우리가 거기에 관하여 오늘 19절에 있는 말씀처럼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하나님이 무슨 허물이 있나 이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시든 무엇을 주지 않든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허물이 될 수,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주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어떤 내가 싫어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받는 것은 사실은 그건 당연한 거예요. 네? 그래서 내게 뭔가 좋은 게 하나가 있으면 그건 정말 이상한 거예요. 정말 감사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반대로 생각하죠. 내 안에 뭔가 좋은 일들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근데 내 안에 뭔가 내가 원하지 않은 것들이 하나만 있어도 그것은 지극히 이상한 거예요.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게 왜 나한테 와? 어? 나한테 와서는 안 되는 것들인데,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 안에 불행이라고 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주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였는가, 나는 어떤 존재였는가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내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죠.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지난밤 무더워서 우리가 잠을 설쳤어도 잘 수 있는 곳이 있는 게 감사한 것이고, 5분이라도 잠이 들었던 게 감사한 것이고, 감사한 거예요. 네. 오늘 내가 멀쩡한 모습으로 깨어난 게 감사한 것이고, 여러분들 오늘 여기 이 시간에 나오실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것이고, 다 감사한 거예요. 네. 그걸 뭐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억지로 머리로 피곤하게 뭐 그렇게 합니까? 네. 근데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온 만큼 우리는 철저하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요. 철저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뭐 여러분 이런 이야기 뭐 제가 오늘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늘 저한테 처음 듣는 것도 아니고 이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 이전에 익히 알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우리 교회 뭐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주권에 관하여 가르치라 그러면 아마 저와 똑같이 가르칠 거예요. 그런 건 사실은 내 인생 안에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식으로 가르칠 수 있다는 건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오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더 확장되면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요. 그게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 고백이 자기 존재에 관하여 뭐라고 선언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이 로마서가 고린도 교회에서 쓴 그 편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사도 바울은 죄에 대하여 심각하게 그가 다메섹에서 빛 가운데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그가 사막에 들어가 3년 동안 기도와 말씀으로 아주 깊은 체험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전도하는, 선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바울 안에 아주 작은 죄가 분명히 왔을 텐데 그 작은 죄 때문에 몸부림쳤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여러분 죽기 전에 사역을 마감하는 때잖아요. 4차, 마지막 4차 선교 여행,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그러니까 죽기 몇 년 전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요, 인간적으로 보면 거의 죄가 없는 수준에 도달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거의. 그가 성령 안에서 거의 육신을 처리한 사람이에요. 그 정도 수준, 저는 그 정도 바울의 이렇게 영성을 짐작한데, 근데 그런 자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선언하냐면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선언을 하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리스도가 그 안에서 놀랍게 확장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 감사하죠. 다 감사한 거예요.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 중에 괴수인데 그 괴수에게 불편한 소위 불행한 사건이 일어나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 인생 안에 조금 뭐 좋은 게 있는 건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 안에 정말 여러분 중요한 건 우리가 머리로 야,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이것을 그냥 머리로 지식으로 알고, 그냥 내가 아유 뭐 내가 진노의 그릇이었는데 뭐 이것도 감사하다. 응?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뭐 이것도 감사하다. 내가 소돔과 고모라인데, 응? 응. 그래도 이나마도 다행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 아니고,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가 더 확장되어야겠구나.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생명의 그릇이 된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게 기적 아닙니까? 저는 그게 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기적이에요. 그분이 사람으로 오신 것이 기적이에요. 온 우주가 놀랄 일이에요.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기적이에요. 그래서 온 우주가 떨었잖아요. 온 우주가 떨리란 말이에요. 그게 기적이에요. 네. 네. 기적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생명의 그릇이 됐다. 이 생명을 담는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이 생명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게 기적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받되 그냥 어디 쓸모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르니까 한 번쯤은 뭐 쓸모 있겠지, 쓸데 있겠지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유보시켜서 저 어디 구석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그래서 잊어버리는 거. 우리 그런 것도 또 잊어버리잖아요. 어디 한번 쓸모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쪽 구석에 집어넣어. 잊어버려요. 잊어버려. 어? 아, 이게 여기 있었네. 뭐 이런. 그런 존재가 아니고, 항상 보이는 곳에, 하나님의 처소에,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좋은 곳에 나를 딱 이렇게 두시고, 사랑하시는 존재로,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는 존재로 된 것이 여러분 우리 인생 안에서 날마다 체험되셔야 됩니다. 오늘 예배할 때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여러분이 예배 안에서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담은 그릇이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인생이 된 것이 이게 웬 말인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감격하며 고백하는 신앙이 되도록 우리가 오늘 예배 안에서 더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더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더 풍성하게 확장되셔서 진실로 이 진리가 우리의 진정한 고백과 감사와 찬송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